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어, 지금 저는요, 청주에 있는 캔디다육에 왔어요. 캔디다육에 왔는데 정말 한 겨울 동안 움츠려 있다가 키핑장에 모처럼 만에 이렇게 와서 구경을 하니까 여기 와서 보니까 아주 더 싱싱하고 아주 멋있네요. 근데 이곳은요, 어, 경애님이 이렇게 키핑을 하시는 곳인데요. 다육이가 하나하나 같이 정성도 얼마나 들어가고 화분하고 매칭을 얼마나 예쁘게 잘 해주셨는지, 와, 이거 보세요. 이런 것도 지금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네요. 와, 저는 이런 거 이렇게 못 키우거든요. 와, 여기 집시도 좀 보세요. 집시도 와, 세상에나 정말 감탄이 절로절로 나오네요. 경애 언니, 얘는 이름이 뭐예요?
예요?
음, 예, 창, 창 같아.
아메스트로 군생.
아, 어, 아메스트로.
아메 군생이요.
어, 저기 경애 언니 제 최영옥 다육하우스에 <laughs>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가 쑥스러워가지고. <laughs> 근데요, 여기 경애 언니는 지금 이렇게 어, 뭐야, 이 에어니엄 종류들이 엄청 많아요. 저처럼 이렇게 에어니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요 핑크 마녀 같은데, 아, 요게 양귀비네요. 양귀비. 어우, 색깔이 아주 어우, 색동저울처럼 알록달록한 게 정말 화사하고 예쁘네요. 와, 정말 정말 이렇게 양쪽에 화분하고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해놓은 게 정말 멋있어요. 창 종류들도 어쩜 이렇게 이렇게 튼실하게 이렇게 잘 키우셨는지. 어, 구독자님이 제 거 예쁘다고 하시는데 제 거는 잼도 안 되네요. 아우, 정말. 와, 세상에 하나하나가 이렇게. 저도 한 수 배워야 되겠네요, 경희 언니한테. 음, 매금장미, 맥, 언니의 매금장미, 어, 뭐지? 잎꽂이 같은 거 뭐지? 자구번식 하는 거 뭐라 그러지?
잎꽃이요?
<laughs> 응.
꼬집기?
꼬집기, 꼬집기 그런 거 해보세요. 저기 언니도 어, 꼬집기를 했는데 예쁘게 막 한 자구에서 네 개, 다섯 개씩 막 나오더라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어, 이런, 이런 거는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됐어요, 꼬집기.
어우, 정말. 음, 음,
나도 하나 실험으로 해봤는데 진짜 이쁘게 나오더라고.
어, 진짜요?
음.
그 생장점 뛰는 거죠?
어, 가운데.
어, 여기 요쪽에는요, 창밭이에요. 어머, 하나같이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이렇게 해놨네. 이야, 진짜.
어, 저도 요런 창밭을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어, 자그마한 안에 이렇게 사가지고, 어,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유, 아기자기하게 경희 언니 이렇게 성, 어, 성품이 나타나네요. 아기자기한 게 저도 좋아하는데, 어, 인형도 이렇게 시-, 꽂아서 이렇게 해놓고, 아이고, 귀여워라.
이번에 물을 줬더니 얘가 아직 근데 지금 펴졌다.
음, 그쵸?
아우,
와, 이쁘네요. 하나하나 같이. 어, 정말 다 예쁘다. 이쪽에 에어니엄 종류인데요. 여기 폭죽이라는 에어니엄이에요. 어, 요 아이도 조금 새로운 것 같아. 이름이 하나같이 다, 아, 다르네요.
뽑았더니 아닌가 봐 하나.
또 요거는 저희 집에 있는 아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핑크 마녀 같고요.
그래?
와, 어머나, 샤벨, 샤넬 철화.
나는 그 되는데 여기에 가고 가면 그렇구나.
야, 요 아이도 지금 요새 한 굉장히 핫한데, 오,
그래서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거 또 따놨지.
음, 여기 복숭아 등이라는 아이인데요. 이게 반은 색, 색이 올려주고 반은 색이 안 올려줬는데, 오, 정말 예쁘다. 와, 예은분에 이렇게 해서 또, 아, 꽃단분에다 이렇게 심어준 것 같아요.
캔디 사장님 같은
정말 멋있다.
큰 거.
와,
저 저기 인공과
음.
얘네들도 복주머니 식으로
어, 요 아이는 붉은 끝동이네요. 붉은 끝동. 와, 요 아이도 이쁘고. 손댈 곳이 없어요. 화분도 어쩜 화분하고 이렇게 매칭을 잘 해놓으셨는지 정말 하나하나 같이 다 작품이에요. 작품. 와, 멋있다. 이야, 레드 와인. 음. 여기는, 어, 창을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배, 이름 있는 것만 한번 불러봐 드릴게요. 얘는 베로니카라는, 어, 창. 와, 얘는 다이아몬드 베라. 아주 건강미가 뿜뿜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창이 하나하나 들여다봐도 윤기가 아주 잘잘 나네요. 음. 아, 얘는 카시오 조금, 어우, 얘도 굉장히 다져져서 색감이 아주 진짜 아주 단아하고 아주 깔끔하게, 어, 그렇게 색이 올라왔네요. 제 거랑은 또 색이 또 다르네요. 어, 무거진 것 같아요. 아주 무거지고 다져져서 아주 정말, 어, 오, 정말 예쁘다. 나도 이렇게 키워야 되겠다.
어, 요 롤링스톤? 롤링스톤? 와, 여기야 자구가 아주 뽕뽕 나네요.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여기 쭈루루 이렇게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네요. 아우, 정말 예쁘다. 어, 요는 살론. 어, 여기 가이아. 와, 여기는 다 에, 에어니엄 존이에요. 에어니엄 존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와, 정말 정말 멋있다. 요거는 핑크마녀 철화 같은데, 어, 퀸 엘리자베스 철화, 퀸 엘리자베스 철화인데요.
엘리자.
화분 좀 보세요. 화분이, 와, 화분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매칭을 해놨는데 정말 정말 멋있네요. 와, 정말 멋있다. 어, 나도 이렇게 요런 아이가 있기는 한데 이름이 이렇게 다 틀리네요. 하나같이. 얘도 멋있다. 이쪽 뒤쪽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와, 스칼렛. 아, 이름을 많이 들어봤는데, 어, 얘 되게 고급진 애인데, 어, 정말 이렇게 멋있게 키웠네요. 정말, 그죠? 어, 화분이랑 이렇게 멋진데, 와, 정말 멋있는데, 이 카메라가 지금 실제로 보는 것보다 이게 못 담아내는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쁘네요. 와, 진짜. 음, 음, 미드나잇 썸머. 경희 언니 아주 솜씨가 아주 대단해요. 이쪽에는 구근들, 아프리카 식물 요렇게 심어놓고 골고루 심으셨네요. 어우, 나 이거 처음 보네. 이게 뭐지? 언니? 아, 아펜다 클라썸? 당근잎 같이 생겼어.
네, 저희가 당근이라고 불러요.
<laughs> 어, 음, 그쵸.
근데 너무 이, 섬세하게 좀 너무 이뻐요. 네.
이게, 이게 종류는 같은 애예요.
같은 애예요. 얘가 좀 묵은 것 같아요.
어, 어, 글쎄, 너무 예쁘네요, 진짜.
근데 너무 이쁘죠? 아, 가격도 착해요. 이쁜데.
오, <laughs> 얘는 동민, 나도 동민이 있는데 얘는 정말 다글다글 굳혀졌네요. 나는 알갱이가 더 큰데. 어, 저도 동민을 한 삼 년? 어, 그렇게 키웠거든요. 근데, 어, 우리 집 있는 애랑 또 생김새가 또 다른 것 같아요. 와.
저는 언니 얘 못 키워요.
아, 저도 얘도 못 키우는 선물 받았어요.
어, 그러셨구나.
네. 금이 너무 많은 거 강해, 근데.
음, 음, 근데 얘는 여름에 물 관리만 잘하면 잘 큰다 그래서 요만한 종자 포트에 있는 거를 하나를 갖다가 심었는데 구사일생으로 지금 잘 살기는 하는데, 어, 아우, 얘도, 얘도 좀 물 관리 잘해서 어, 한번 열심히 키워보세요.
아, 음, 아, 네.
아이고, 귀엽다. 아유, 세상에나. 아이고. <laughs> 어, 저도 이 투구가 있기는 한데, 투구도, 와, 이게 굉장히, 음, 거금, 거금인, 거금등인데. <laughs> 어우, 정말. 이게 덕양갈매기 금인가요? 얘 색감이, 어, 조금, 음, 어, 저는 얘를 키우다가 두 번 실패를 해가지고, 어, 보내고 지금 아예 포기하고 안 키우거든요.
음, 저 좋아하는 애예요. 너무 이쁘죠?
근데, 어, 정말 예쁘게 키웠네. 색감도 어쩜 이렇게 곱게 올라왔을까. 아우, 정말 예쁘다. 음, 근데 미니벨금은 저는 잘 키워요. <laughs> 음, 아우, 정말 귀엽다.
아,
이런 창종류들도 얼마나 정성이 다 가득 들어갔는지 화분을 조금 크게 쓰는 듯 하면서도 다육이가 다 하나같이 건강해요. 이렇게. 와, 창들이. 아, 이제 여기도 이제 꽃대가 이렇게, 어, 슬슬 올라오네요. 여기 에보니 금. 와, 나도 얘 있는데 얘는 철화구나.
음, 선라이즈 금차가요.
어, 선라이즈. 아, 이름이 틀리네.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에오니엄 종류들이 거의 이름이 음, 비슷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 틀리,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네, 다 틀려요. 네.
음, 얘는 달빛 멜로디. 아이고, 이쁘다. 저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화려한 게 좋아요.
어, 저도 그래요. <laughs>
<laughs> 어, 어, 정말 얘도, 얘, 얘 뭐지? 공작, 공장, 공장명.
공장령.
음, 아우, 예쁘다. 얘는 마제스티 피치인가?
아, 네, 맞았어요.
어, 어, 얘도 색감이 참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색감 올려준 게.
네, 맞아요.
와, 정말, 어, 여기 경애님의 키핑 다육에 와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하나같이 다 예쁘고, 와, 이쪽에 좀 보세요. 아우, 정말 귀엽지 않나요? 아주 깔끔한 게, 어, 경애, 경애님이 이렇게 취미생활을 하는 게, 아우, 정말 행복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요거, 저도 오늘 요거를 하나를 품어봤어요. 마소니아. 어, 근데 가격도 저렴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향이, 향이 좋아서 이렇게 하나 키워보는 분들이 몇 개씩 이렇게 키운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뒤늦게서 저도 이제 오늘 여기 캔디다육 와가지고 한번 품어봤답니다. 저도 집에 가서 한번 열심히 케어를 하고, 어, 예쁘게 한번 키워봐야 되겠어요. 와, 어, 정말 정말 예쁘죠. 아, 이렇게 해서 오늘 경애님이 또 키핑, 어? 다육이에 자기 키핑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어, 어, 오다 가다가 이렇게 시간 되시면 여기 청주 캔디다육에 한번 들려보세요. 창 종류들을 비롯해서 온갖 각종 명품 다육들이 참 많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한번 들려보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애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나온다.
<laughs> 어, 청주 캔디 다육에 다육이 쇼핑하러 왔어요. 정말 예쁜 게 너무 많네요. 어, 여기 제가 키우는 화춘이 있는데, 어, 요것도 지금 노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정말 귀여워요. 여기 아메치스는 완전히 작품이죠. 어, 여기 사장님이 아마 오래 키우셨나 봐요. 굉장히 멋지게 여기 속에서도 아가 자구들이 아주 뿅뿅 올라오는 게 너무 귀엽고, 어, 멋집니다. 하나같이 안 예쁜 게 없어요. 어, 여기 요즘 핫하는 아프리카 식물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어, 가격도 굉장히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어, 여기 사장님은, 어, 정말 이렇게 구근이나 아프리카 식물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많이 키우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이쪽에는. 와, 요런 에어니엄 종류, 어, 크기별로 사이즈별로 아주 다양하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와, 정말 하나같이 다 작품인데요. 제가 요즘 관심이 많은데 이쪽에 어, 요런 종류들. 어, 정말 요즘에 요렇게 눈이 가고 그러는데요. 어, 지금, 어, 요런 거는 굉장히, 어, 고급 아이 중에 하나인데, 어, 정말 이게 꽃이 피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런 아이는 기다랗게 생긴 게 용비라는 아이고, 와, 여기 화목단 요 아이도 꽃이 굉장히 예쁘다고 하네요. 와, 정말 예쁘죠. 하나같이 안 예쁜 게 없어요. 어, 저도 지금 요 아이를 하나를 품어봤습니다. 근데 요 꽃도, 어, 굉장히 예쁘다고 하는데, 수잔 아이. <clears throat> 와, 정말 이렇게 예쁘네요. 하나같이. 어, 골고루 하나하나 다 키워보고 싶은데 <laughs> 제 욕심이고요. 어, 정말 정말 너무 예쁩니다. 요런 거 보세요. 여기, 어, 요 아이는 손톱이 매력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어, 색감이 요거는 약간 붉은 빛이 나는데 요거는 조금 검붉은, 어, 손톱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정말 하나같이 다 예쁘다.
어, 요런 구근식물들도 조금 키워봐야지, 어, 얘네 성격도 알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하나 두 개씩 이제 한번 저도 이렇게 키워보는데, 어, 여기 자태양 좀 보세요. 자태양도 요렇게 멋있습니다. 와, 와, 요거는 큰 거고, 요거는 작은 거. 와, 요거는 백작태양인가 백색 작태양인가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피카푸스 같은데, 어, 정말, 어, 갈색의 색감을 올려줬네요. 요거는 백은각 철화. 아우, 요런 아이도 멋있는 것 같아요. 선인장이 어쩜 이렇게 잘 키울까요? 저는 선인장을 지금 못 키우고 열심히 지금 뭐 공부 좀 해봐서, 어, 지금 이렇게 해서 한두 개씩 이렇게 지금 제가 구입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어, 여기는 멋있게 이렇게 잘 키웠네요. 사장님이 이런 걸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두들레아. 어우, 세상에. 요 초상이라는 아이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아, 정말. 어, 얘네들은 다 분지분지를 하죠. 분지분지해서 이렇게 크게 다 오래된 아이 같아요. 음, 정말 작품이다, 작품. 저쪽 뒤쪽에도 하나같이 다 두들레아 이렇게, 어, 심어놓고, 와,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곳입니다. 아주 한도 끝도 없네요. 저쪽에도. 와, 이쪽에 멀로 대품 좀 볼까요? 아, 얘가 멀로 맞나? 멀로 철화 같은데, 대품 같은데. 와, 이렇게 멋있네요. 세상에. 어떻게 해야 이렇게 키울까요? 방울복랑도 어쩜 이렇게 튼실튼실하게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키워놨을까? 완전히 작품이죠. 여기 자, 방울복랑 금도 이렇게 멋있네요. 저녁 햇살에 이렇게 비친 모습도 정말 예쁘고, 어, 색감이 아주 제대로 이렇게 올려줬죠.
어, 지금 이렇게 키핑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정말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와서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이 정말 보기가 좋고, 정말 정말 저도 키워보니까 어, 힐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취미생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어, 이렇게 한번 어, 키워보세요. 아, 여기는 청주 캔디다육인데요. 혹시라도 어, 오다 가다 여기 들리면 어, 청주역 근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셔서 어, 구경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고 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어, 자주 자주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오늘은 청주다육 캔디다육에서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